전문가를 지향하는 분들이 선택하는 명리서 비전적천수. 라타로티비는 비전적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삼천삼백 개 가까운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사주를 알고 싶은 분, 제대로 궁합을 보고 싶으신 분이라면 비전적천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으로 주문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보다도 미국에 큰 소득을 주고 큰 영향을 주었던 인물이라고 하는 잭 웰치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잭 웰치는 매사추세츠 주 출신의 화학공학자로 매사추세츠 대학의 화학과를, 화학공학과를 나왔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이십 년 동안 지이의 회장을 역임했던 인물입니다. 지이가 어떤 회사냐? 그 유명한 토마스 에디슨이 동료들과 함께 설립한 회사가 지이입니다. 지이는 토마스 에디슨이 설립할 때는 전기 조명회사였을 뿐이지만 지금은 전기, 발전, 항공, 운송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격세지감이 있습니다. 자, 잭 웰치의 전설적인 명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해, 정해, 기해, 기사. 을해, 정해, 기해, 기사. 오늘의 영상에서는 두 가지 정도만 우리가 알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 세 가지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사주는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해수에서 을목으로, 을목에서 정화로, 정화에서 기토로 아주 앞에서부터 뒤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 대단히 좋은 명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다 맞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앞에서 뒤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면서 형충이 그렇게 많지 않은 명식이라면 좋은 명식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사주는 지지에 해해해사, 바로 인신사해의 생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지는 출발이고 만들고 기획하고 스타트하는 것입니다. 수성하는 씨이오 혹은 회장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회사를 발전시키고 확대시키고 새로운 업종을 개발하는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잭 웰치입니다. 을해 정해 기해 기사, 해해 해가 많아서 끙끙거리기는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해해는 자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도 회사 인신사해의 영향력을 높이 발휘해서 회사를 세계적인 회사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지이는 항공기 엔진을 만드는 유명한 회사로만 알고 있습니다만 지금도 발전, 항공, 운송, 전기 업종에서 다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의 가장 큰 그리고 가장 이슈가 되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사주는 기해가, 일간 기해가 해수, 해수, 해수의 갑목과 암명합, 시간 기해가 해수, 해수, 해수의 갑목과 암명합, 월간 정화는 해수, 해수, 해수의 임수와 정임 합목, 기토가 정, 편인 정의, 임수, 다시 말해서 재성과 합을 하고 있습니다. 인성이 재성과 합을 하게 되면 큰 부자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또한 연간 을목이 경금과 암명합, 최소한 이 사주는 암명합이 열 개가 원국에 있습니다. 열 개. 암명합이 열 개가 있다는 것은 부, 부러지, 부서지지 않고 분해되지 않고 풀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일을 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기토가 갑목, 일과 암명합, 정화가 임수, 기토의 임수인 정재와 암명합, 을목이 경금, 상관과 암명합이니 죽을 때까지 폭넓고 공헌도 높은 일을 하고 살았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분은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아, 돌아가셨, 돌아가셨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돌아가셔서 만 팔십사 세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은 개인적으로는 해수, 정재, 해수, 정재, 해수, 정재가 있는 것처럼 결혼을 세 번 하고 세 번째 부인과는 사별했습니다. 대단히 부인 셋이 있다는 것도 사주 셋과 딱 맞아 떨어집니다. 사주에 둘이 있다, 셋이 있다고 해서 부인이 셋, 둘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이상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자식이 넷이나 있었지만 자식은 일찍 결혼해서 낳은 을목, 편관이 자식으로 보입니다. 물론 해수 안에 갑목, 갑목, 갑목이 모두 자식이기는 합니다. 라타로티비에서는 기업체에 대량 납품했다가 당일 반품된 비전적 천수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육만 오천 원 가격으로 육십오 퍼센트 가격으로 특매하고 있습니다. 반품분이라 하지만 당일 회사에 들어갔다가 돌아오는 것입니다. 책 밑에 볼펜 자국 같은 빨간 점이 하나 있을 뿐입니다. 새 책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